깽깽이 발로 갈까요?
학살 중.
가엔나 힐.
<laughs> 암살. 암살자야.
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피우려면 <clears throat> 금전이 낫겠다. <laughs> 롤로노아 김동현 뭔데? 롤로노아 김동현 처음 만나봐. 기대된다. 아니 뭐야, 우리 카르마 <laughs> 왜 방어막이냐? 롤로노아 김동현씨 어딨나? 정글 방해하러 간 건 아니겠지? 아무리 그래도 그런 상도덕 없는 짓은 안 하겠지.
맞다! 보라색 만났어. 어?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 우와, 어지러워.
역시 김동현씨 빠꾸가 없습니다. 표식 각 주면 플래시 평 탈 것 같더라고. 쉴드로 상큼하게 씹어주는 거지.
어우, 이슬! 참견하긴! 어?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변멸딜까지 완벽하게 딜 계산해서 죽는 모습. 변멸에도 딜이 있어.
제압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들어가시고요. 아, 디테일 개마려운데? 디테일이 마렵지만
맞다! 보라색 만났어.
빨리 밀어야 되기 때문에.
도망가! 어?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자, 에어본으로 용수 반응 못하게 해주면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게임은 진 거 같네? 레전드. 이 게임 캐리하면 되잖아.
깽깽이 발로 갈까요?
<laughs>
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반응 좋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인간은
응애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좀 실수했네.
제압되었습니다.
도대체 누누는 top이었는데 왜 아래쪽 다 죽었냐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롤로안나와 김동현이 뒤로 빠지기도 해.
무지개색.
끝까지 맞서 싸워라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도망가! 어우, 이슬! 참
역시
이 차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빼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사 엘라사 티리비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집중하세요. 사 엘라사 티리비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우와!
적을 더블 킬.
<laughs> 괴물이야.
소환사
내가 이런데 어떻게 점수를 올려. 암베사 장인의 암베사를 내가 밴했다. 게이드. 근데 암베사가 나온 지 얼마 됐다고 장인이 있어?
되었습니다.
아, 초반 분위기 좋은데?
맞다! 보라색.
깽깽이 발로 갈까요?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하는 친구지?
우와, 어지러워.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거의 꺾기 드리프트 지렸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는 텔포도 아낄 수 있어. 근데 우리 결국에 우리 bottom이 지면은 게임을 지기 때문에 top은 이렇게 해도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.
어우, 이슬 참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발로 갈까요? 도망가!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CS 8개 아주 좋고요. 이제 와드를 여기다 해도 되겠다.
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아이고 타워 맞아버렸네.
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.
학살 중입니다.
완전히 넋이 나가버린 클레드. bottom이 이제 터지지만 않으면 이 게임 굉장히 쉬워져요. 제발요.
맞다! 보라색 같았어. 터진다! 도망가!
에그맨인가 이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, 룰루의 스킬을 모르나?
공격 회피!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인장까지 야무지게 사자.
쭉쭉!
클레드 집 나간 것 같은데? 그래, 이제 클레드가 할 게 뭐가 있겠어. 에라이 로밍밖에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클레드 심지어 킬초 됐어.
어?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너무나 좋은 상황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맞다! 보라색 받았어.
봐봐.
전장의 지배자.
유쾌하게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 함께하시길. 가엔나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집을 한번 갔다 해야 되는데 너무 턴을 길게 썼다, 우리 팀이.
어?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잡아! <laughs> 개느려 이 새끼 뭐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래도 안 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난 3차 포탑 간다 이러면.
보라색 받았어.
됐다. 내가 아니었어.
튤립은 똑바로
집중하세요.
제압되었습니다.
공격 회피!
메시지.
흔들리지 말아요.
왜 까불어.
제압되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안해. 살려줘.
제압되었습니다.
평화가
아, 돈이 또 너무 많았다. 30. 아, 클레드 이거 왜 7kill이냐고 해. 이해할 수가 없네. 근데 클레드 CS 30개 있어. 서포터랑 비슷한데?
무지개색.
오히려 제가 킬을 먹은 게.
사 엘사 티리 라스비안 옴니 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. 흔들리지 말아요.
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.
아, 까비.
가엔나 키리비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뒤에서 버프 개주잖아.
맞다! 보라색만 났어.
블루 내가 먹어도 될까? 내가 더 세니까.
깽깽이 발로 갈까요?
학살 중입니다.
가엔나 키리비
<laughs> 안 팔자야.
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
내가 알던 탑룰루가 아닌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서버 점검으로 인해서 파티가 해제됐다는데. 뭐지? 안녕히 계세요.